안녕하세요, isN 구독자 여러분. 배우 박은석입니다. 양파 같은 작품이었죠. 또 하나의 터닝 포인트. 작품이나 어떤 캐릭터마다 터닝 포인트가 있는데 좀 잘 맞는 캐릭터나 잘 맞는 옷을 만났을 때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 개인 박은석이 가지고 있던 모습들을 캐릭터를 장착해서 그동안 사람들이 못 봤던 모습들을 또 보여드릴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제공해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루어질 수 없는 하지만 간절한 그런 사랑이지 <laughs> 않나요? 잘 모르겠습니다. 저에게 팬이란 배우 박은석을 지탱해주는 토대? 그냥 50점이라고 하겠습니다. 항상 아쉽고 항상 그런 게 항상 있어요. 그러니까 계속 발전해 나가고 싶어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제 자신인 것 같아요. 항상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경주 같고 뭐 남들과 경쟁하고 뭐 이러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이 주어진 삶을 최고의 포텐셜, 가능성을 가지고 꽉꽉 채워서 나갈 수 있는지 그냥 그런 게 항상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일적으로는 새로운 캐릭터, 새로운 대본 그런 게 있고 여행이 있고 그리고 맛있는 음식, 냉면, 차가운 냉면, 탄탄면도 냉탄탄면이 있어요. 여행이죠. 항상. <laughs> 캠핑, 여행, outdoors. 오토바이를 이제 겨울에는 못 타니까 날이 좋아졌을 때 이 살랑살랑 부는 그 봄바람을 이제 맞으면 그냥 빈 도로를 달리고 있으면 되게 굉장히 좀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뉴질랜드 캠핑카를 빌려서 한 달 동안 캠핑카에서 생활하는 거. 국내에서는 제가 예전에 남해를 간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저는 그때 차로 갔는데 간다면 이번에는 오토바이를 타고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. 저는 항상 이게 살이 너무 잘 찌는 체질이어서 먹는 대로 찌고 운동하는 대로 너무 솔직한 몸이어서 피자를 너무 좋아하고 저는 그냥 페퍼로니 combination 그냥 보통 피자 있잖아요. 치즈 피자, 핫소스 뿌려가지고 막 크러스트 안에 막 치즈 들어가고 고구마 들어가고 이런 거 안 좋아해요. 그냥 노멀 피자.
튤립도 좋아하고 벚꽃도 막 이렇게 만개했을 때 너무 이쁘잖아요. 자전거 타거나 이제 오토바이 탈 때 막 그런 것도 있고, 개나리 있고 쫙 노란색이 쫙 펼쳐졌을 때 그런 것도 있고. 핑크 스웨츠라는 가수가 있는데 요즘 그 노래들이 조금 힙하면서도 되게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노래들을 좀 좋아하고 있어요. 엉뚱한 면이 있고요. 솔직한 면도 있고, 그리고 강한 면도 있어요. 강한 면은 블랙, 엉뚱한 면은 퍼플, 솔직함은 화이트. 길 잃은 아이, 방황하던 아이, 꿈을 꾸는 아이. 성장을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. 32년 동안. <laughs> 괜찮아요. 지금처럼 하면 돼. 정말 목숨 걸고, 목숨 걸 만큼 하고 싶은지 본인한테 솔직해지는 게 먼저 우선인 것 같아요. 봄이 왔습니다. 네, 여러분의 인생에도 새로운 생기가 활기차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